이렇게 해서 우리는 테슬라라는 회사에 우리의 모든 자산을 투자해놓고 이제 자기 개발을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여러분의 근황이 좀 궁금하네요.
음. <laughs>
네. 먼저 우리 수주님은 한 4개월 정도 지금 열심히 자기 개발하고 있잖아요.
저요? 네, 네. 네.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저는 진짜 제 일과는 완전 딱 그 계획표예요.
계획표?
네, 완전 그
<laughs>
그때 보여준 그 계획표.
계획표대로 오전에 이제 7시 반에서 8시 사이 기상을 해요.
<laughs> 음.
근데 이 기상을 하면 아침에 스트레칭을 하면서 하루 일과를 정리하고 뭐
어,
음.
차를 한 잔 해요. <laughs> 이런 하루에 명상 약간 이렇게 시작을 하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공복 유산소 운동으로 자전거를 1시간을 타요.
음.
어,
그리고 이제 식사를 하고 뭐 이제 오전 오후로 남는 시간을 짬짬이 이제 제가 배우고 있는 일에 대해서 연습을 하고 낮 시간에는 서점이나 카페를 가서 이제 책을 읽어요.
어, 어,
그리고 저녁 시간에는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고 이제 제 하루 일과를 마치는데 그렇게 하면서 하루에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저한테 온전히 투자를 하고 자기 개발을 하니까 뭐 생활이 그냥 제 삶이 달라지더라고요.
어,
어. <laughs>
너무 만족도가 높아요.
어.
<laughs>
우리 승현님은 그럼? 승현님은 2달 정도 됐는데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저는 일단 일어나면 비몽사몽할 때 책을 읽어요. 그때가 책이 제일 잘 읽혀서 그러고 나서 한두 시간 책 읽고 그러면 또 이제 좀 졸리거든요.
음.
어,
그러면은 바로 일어나가지고 실내 자전거를 마구 타요.
와.
아.
마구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laughs>
<laughs>
<laughs> 네, 슬슬 마시는 그런 느낌으로 타다가 이제 저도 앞으로 일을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그거에 관련된 프로그램 스케치업 공부하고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스피치.
음. <laughs>
네, 스피치 연습하려고 방 한쪽 구석에 가가지고 막 발성 연습 혼자서 아, 아, 아 이러면서 엄청 그러거든요. 그러기
어떤 식으로 해요? 연습 한번 하는 거 보여줘. 어떤 연습들이 있어요?
좀 민망한데 <laughs> 거의 일단 제가 원래 목소리가 너무
어, 어.
음.
작아가지고 안녕하세요 이거를 하더라도 그 전에 한쪽 구석에 가서 배를 잡고 아, 아, 아 이렇게 해서 해야 돼요.
오, 어.
안 그러면 목소리가 안 나와요. 그래서 구석탱이에서 계속 그거를 한다든지 대본을 주신 게 있거든요.
음.
대본을 계속 리딩을 해봐요.
음.
유튜브 이런 강연 같은 거 보고 이제 바디랭귀지도 따라 연습해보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하면서도 대본도 또 다시 적어보고 이렇게 많이 연습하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렇게 해서 변해야 이렇게 지원을 해주신 대표님도 기분이 더 좋고 또 도와주고 계시는 원장님도 더 열심히 도와주실 수도 있고, 가장 중요한 건 또 제가 변해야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 모습을 보고 더 용기를 얻으실 수 있으시니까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한 번만, 그거 한 번만 해줘요.
아.
안녕하세요, 권승현입니다. 이거를 스피치를 안 배웠다면 내가 어떻게 했을 것 같고, 최근에 내가 그 스피치를 배우면서 어떻게 하고 있다. 스피치 배우기 전에 원래 모습으로 한번.
전에는 안녕하세요, 권승현입니다.
아,
권승현입니다도 못해요, 사실.
안 들려.
그냥 네, 그냥 안녕하세요 이러고 그냥
안 들려.
이렇게 눈치 보면서 이렇게,
네, 지나가면서 막 누구한테 인사도 안녕하세요 아니면은 이러고 가요.
아,
어.
근데 하고 나서는 내가 상대방에게 얘기하고 있다 이거를 느끼게 해줘요.
음, 음.
정확하고 큰 목소리로.
어,
그래서 안녕하세요, 권승현입니다. 딱 이렇게 해줘요.
우와.
오,
멋있다.
하지만 그렇게 하기까지는 이제 문을 열기 전에, 예, 문을 열기 전에 속으로 많이 되뇌이고 <laughs>
연습을 많이 하셨네. <laughs> 우와.
아.
되게 많이 변했어요, 스피치 하고서.
음.
본인 스스로가 그걸 느낀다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
네.
멋있다.
그리고 계속 자각하게 돼요.
맞아. 의식하는 거.
예, 예.
되게 즐거운 분위기로 대화를 하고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우리 옛날 얘기 한번 잠깐 해보자면, 수준님 같은 경우는 처음 우리 촬영하는 날
음.
네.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다고 했었잖아.
음.
네.
그러니까 아예 그때 눈빛하고 지금 눈빛하고 많이 다른데, 그때
그쵸.
<laughs>
정신과 치료를 받을 정도의 가장 삶이 좀 바닥인 상황에서 출연을 결심하게 됐던 그때 기분하고 좀 지금 상황하고 좀 어때요?
네. 제가 옛날 그 전에 영상을 봤어요.
음.
얼굴이 울상인 거예요.
<laughs>
<laughs> 그리고 그때는 제가 미래에 대한 계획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냥 그 하루의 서클? 막 그걸 그냥 회사 갔다 집 갔다 회사 갔다 집 갔다 이런 생활을 하면서 아무런 자기 개발 없이 미래 계획 없이 살았는데, 지금은 책 읽고 또 뭐 자기 개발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니까 어떤 막 열정이 생기는 거예요.
어, 음,
앞으로 어떻게 해야지? 이런 목표의식도 생기고, 또 책을 읽으면서 되게 긍정적인 책을 많이 읽으니까, 원래는 전에는 파고들고 아, 나 왜 그랬지?
음, 음,
막 이런 사람이었다면 지금은 아, 이 다르게 봐보자.
음.
다르게 봐보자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 책을 읽으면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음,
저는 이렇게 살면 <laughs> 진짜 행복하겠다.
음.
음,
음.
이렇게만 살면 이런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우와.
와,
<laughs>
행복한 게 눈에 보여요.
아, 진짜?
맞아요.
네, 왜냐면 이전에 언니를 알았기 때문에 막 엄청 힘들어했던 게 진짜 너무 보였거든요. 이게 만나지 않아도 그 텍스트만으로도 이 사람의 그 감정이 뭔가 다 느껴질 정도로 되게 힘들어 했었는데 지금 보면선 저도 행복해요.
음.
아,
<laughs>
또 승현님이야말로 우리 눈물까지 흘렸었잖아.
<laughs> 당시에 대표님이 저한테 이제 스피치 지원을 해주셨잖아요.
<laughs>
그게 너무 다시 생각해도 너무 감사한 거예요. 나랑 진짜 가까이 지냈던 가족들도 그렇게 못하는데 이제 촬영으로 한두 번 봤을 대표님이 나한테 어떻게 이런 일들을 해주실 수 있을까에 대한 감사가 너무 컸어요. 그래서 눈물이 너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결과적으로도 이전에 이 촬영을 하기 전의 삶과 지금의 삶이 달라졌어요. 100% 제가 지금 자존감이 막 이만큼 올라갔다 이건 아닌데 70%, 막 80%, 이제 100% 이상으로 이제 치닫을 때가 오겠죠?
<laughs> 네.
와.
그래도 이전보다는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김 본부장은 어때요? 친구잖아.
제가 대표님께서 처음 주변에 추천해 줄 만한 사람 있냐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올랐던 게 수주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만큼 제가 가장 아끼는 친구인데 그때 그런 상황을 저도 빨리 깨닫지 못했어요.
음.
뒤늦게 이제 수주가 좀 힘들어하고 난 후에 저한테 뒤늦게 알려줬는데 그때까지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는 게 우선 너무 미안했었거든요.
어.
근데 그거를 빨리 내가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근데 사실 도움을 줄 게 없는 거예요. 수주야 뭐 같이 운동하자, 책 읽자. 이게 당장 수주한테 필요한 건 아니니까.
음.
근데 그렇게 제가 아무것도 눈물 나.
음.
<laughs>
진짜 막, 아, 책 좀 읽어. 책 읽으면 도움이 돼. 이런 말은 너무 쉽잖아. 근데 그게 또 사실 전달이 안 될 거고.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진짜 이게 인연인지 우연인지 딱 그때 대표님이랑 이런 얘기가 오고 가서 딱 제가 정말 도움을 주고 싶을 때 이게 딱 시작이 된 거예요.
맞네. 음.
그래서 너무 감사한 건 사실 수주도 맞고 승현님도 맞고 대표님도 맞지만 그걸 다 지켜보는 저이지 않을까. 그래서 요즘 수주가 늘 그래요. 너무 행복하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너무 즐겁다고, 이거를 다른 분들한테도 다 알려주고 싶다고. 그래서 저희는 이 한 명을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수주로 인해 또 파생되는 사람들이 더 많을 거라 생각하니까 그게 또 저도 너무 기대가 되고 그래서 진짜 너무 행복해요.
음. 음.
고마워. <laughs>
<laughs>
눈물이 나요.
지금 <laughs> 김 본부장이 눈물을 흘려가지고 감정이 좀 나도 좀 올라오는데, 이 눈물이라는 게 참 슬픈 눈물이 있고 행복한 눈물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 행복한 눈물, 감사한 눈물인 것 같아. 그리고 또 두 분을 보면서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아, 나도 도움을 좀 받고 싶다. 이게 사실 너무 문턱이 너무 높을 거예요. 두 분은 지인 소개로 이렇게 왔기 때문에 그래도 그 문턱이 좀 낮았을 텐데 구독자분들은 어려울 거야. 과연 어떻게 내가 해야 되지? 정말 내가 신청하면은 나에게 도움이 될까? 라는 고민하는 분들에게 한번 경험자로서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앞에 영상을 보시면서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 되게 소심합니다. <laughs> 사람 눈치도 되게 많이 보고요.
<laughs>
이제 수주 언니 덕에 이렇게 쉽게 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촬영을 결심한다는 것도 엄청 큰 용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하는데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냥 눈 한번 깍 감고 일단 먼저 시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저희 영상에 댓글을 봤는데 저희 채널과 저랑 이제 승현이를 응원해 주시는 댓글들이 있는 거예요. 너무 그게 일단 감사해서 제가 감사 인사 먼저 드리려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변화된 과정들이 모두 구독자분들 덕분에 더 시너지를 얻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맞지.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도 자기 개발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힘드시다면 용기 내셔서 저희한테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되든 안 되든 어떤 시도하는 것 자체가 큰 발걸음이기 때문에 용기 가지셔서 시도해주세요. <laughs> 같이 함께 성장하고 싶습니다. <laughs>
<laughs> 그 두 분 말씀에 좀 첨언을 하자면 나는 결국 이런 것 같아요. 왜 신청을 해야 되냐? 내 돈 내가 대출 받아서 투자하면 되고, 나 스스로 그냥 헬스장 다니면 되고, 책 읽으면 돼. 사실상 여기 온다 그래서 달라지는 게 없을 수도 있어. 근데 뭐가 중요하냐? 출연을 하게 되면 우리 4명의 인맥이 생기는 거예요.
그쵸.
열심히 자기 개발하는 친구들이 주위에 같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의 우리의 팀원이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나의 레벨은 나의 지인, 주위 사람 5명의 평균이 내 레벨이에요. 지내면서 아, 내 친구 쟤는 왜 저래? 내 친구 쟤는 왜 이렇게 애가 부족해? 라고 아무리 걔를 욕해봤자 내 평균이 그 친구인 거야. 결국 내가 만나는 사람들의 레벨을 높여야지만 내가 레벨이 올라가. 주위 환경을 바꿔야 돼. 그런 의미에서 여기를 출연하게 되면 우리랑 같이 열심히 자기 개발을 하다 보니 인맥이 바뀌게 되고 환경이 바뀌게 돼서 내 레벨이 올라간다. 이게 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아닐까.
맞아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지금 우리 다마고치와 김본부장 그리고 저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투자하고 꾸준하게 책 읽고 운동하면서 자기 개발을 하는 모습들을 앞으로도 계속 보여드릴 거예요. 우리 김유나 본부장의 카카오톡 프로필에 뭐라고 써있냐면, 인생은 뻔한 이야기를 꾸준하게 실행해낼 수 있는 사람이 성공한다라고 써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아이디어가 나를 성공으로 이끄는 게 아니라 사소한 일상을 꾸준하게 반복만 하면 무조건 부자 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다는 거를 우리 다마고치들과 함께 계속해서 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두 분 열심히 성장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화이팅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인생은 실전이다. 화이팅!
화이팅!